안녕하세요. 24시간 트로트 뉴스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2025년의 마지막을 향해 가던 어느 저녁, 음악 차트의 숫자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시각은 오후 6시를 조금 넘긴 순간이었습니다. 새로 공개된 한 곡의 OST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기까지 걸린 시간은 길지 않았고 댓글창에는 비슷한 문장들이 반복해서 등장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눈물이 난다. 장면이 끝난 뒤에도 노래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 그 노래의 제목은 DearMySun. 그리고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그날 밤 드라마가 끝난 뒤에도 리모컨을 내려놓지 못한 시청자들이 많았습니다. 화면은 이미 어두워졌지만 엔딩 크레딧 위로 흐르던 멜로디가 감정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장 반응을 취재한 제작진의 말에 따르면 OST가 삽입된 장면의 시청률은 평균보다 1, 7%포인트 높게 나타났고 다시 보기 이용률 역시 그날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단순한 배경 음악이 아니라 서사의 일부가 되어버린 목소리였습니다. 손태진의 OST는 늘 그렇듯 과하지 않았습니다. 고음으로 감정을 밀어붙이지도 않았고 극적인 편곡으로 귀를 사로잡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숨을 고르고 한 음 한 음을 눌러 담듯 불렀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선택을 두고 기교를 버린 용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Dear My Sun이 최고 음역은 이전 히트 OST들보다 낮았고 대신 중저음 구간의 유지 시간이 길었습니다. 감정이 폭발하기보다는 서서히 스며드는 구조였습니다. 여기까지의 이야기는 익숙한 성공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잘 만들어진 드라마, 잘 어울리는 목소리, 그리고 시청자의 공감. 그러나 2025년을 손태진의 해로 만든 결정적인 이유는 이 장면 하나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같은 해, 전혀 다른 공간에서 또 하나의 순간이 조용히 기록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12월 23일 서울 목동 SBS 공개홀. 예능 프로그램 녹화가 한창이던 스튜디오 안은 평소처럼 웃음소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질문이 던져지는 순간 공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그 상금 다 쓰셨나요? 라는 짧은 물음이었습니다. 질문의 대상은 손태진이었고 금액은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숫자였습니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우승 상금 6억 2,900여만 원, 그리고 이전 경연까지 합산하면 약 7억에서 8억 원에 달하는 금액. 동료 출연자들은 농담처럼 웃었지만 그의 대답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거의 쓰지 않았습니다. 스튜디오에 잠시 정적이 흘렀고 카메라는 자연스럽게 출연자들의 표정을 잡아냈습니다. 놀람, 의아함, 그리고 짧은 침묵. 손태진은 차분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1년 반 동안 그냥 두었습니다. 이 돈은 제가 혼자 이긴 게 아니라 시청자들이 저에게 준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 장면은 편집 과정에서 여러 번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자칫하면 미담처럼 보일 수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지나치게 진지해 보일 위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방송이 나간 뒤 반응은 명확했습니다. 클립 영상은 하루 만에 수십만 조회 수를 기록했고 댓글의 방향도 흥미로웠습니다.
돈 이야기가 이렇게 조용할 수 있구나. 말투 하나로 사람이 다르게 보인다. 숫자보다 태도가 더 크게 다가온 순간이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왜 이 두 장면이 같은 해에 같은 인물에게서 동시에 나타났을까? 음악 관계자들은 이를 우연으로 보지 않습니다. 2015년은 손태진에게 있어 선택의 해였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더 자극적인 곡을 부를 수도 있었고 상금을 활용해 빠르게 자산을 늘리는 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 경우 모두 속도를 늦췄습니다. 실제로 업계 자료를 보면 2025년 트로트 가수들의 평균 광고 계약 건수는 전년 대비 100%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노출의 기회도 많았고 소비를 부추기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의 일정표는 다소 달랐습니다. 방송 출연은 선별적으로 이루어졌고 음악 작업 역시 OST와 콘서트 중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이를 두고 확장을 멈춘 것이 아니라 중심을 지킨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중반을 지나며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릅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금융권 관계자는 손태진의 계좌 관리 방식이 업계에서 화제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고위험 상품이나 단기 투자로 이동하지 않았고 대부분의 자금이 예치 상태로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연예인 평균과 비교해도 이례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같은 시기 비슷한 규모의 상금을 받은 다른 우승자들 중 약 70%가 6개월 이내 투자 상품의 자금을 분산시켰다는 통계와 대비됩니다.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감정의 영역을 넘어 가치관의 문제로 확장됩니다. 손태진은 인터뷰에서 상금을 기회가 아닌 책임으로 표현했습니다. 그 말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오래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인식은 음악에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DearMySun이 가사는 소유하지 못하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갖지 못하기에 더 소중해지는 감정, 손에 쥐지 않기에 더 오래 바라보는 태도. 우연처럼 보이지만 두 장면은 같은 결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그 지점에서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그때부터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눈물을 터뜨린 OST와 침묵이 흘렀던 보너스의 순간이 동시에 회자되기 시작한 이후 손태진을 둘러싼 공기는 이전과 미묘하게 달라졌다. 무대 위에서의 반응도 카메라 뒤에서의 시선도 한 박자 느려졌고 그 느림 속에서 사람들은 더 많은 의미를 읽어내기 시작했다. 음원 공개 3주 후 DearMySun은 드라마 OST 중 이례적인 기록을 남겼다. 최고 순위 자체보다 눈길을 끈 것은 체류 시간이었다. 스트리밍 플랫폼 내부 자료에 따르면 곡을 끝까지 듣는 비율이 평균 OST 대비 약 23% 높았고 새벽 시간대 반복 재생 비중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 관계자들은 보통 OST는 장면과 함께 소비되고 잊히지만 이 곡은 장면이 끝난 뒤에 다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설명했다. 노래가 기능을 넘어 기억으로 작동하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여운이 공연장에서도 이어졌다는 사실이다. 2025년 말 전국 투어 막바지에 접어든 콘서트 현장에서 손태진은 OST를 메인 세트가 아닌 후반부에 배치했다. 화려한 조명과 떼창이 한 차례 지나간 뒤 분위기가 가라앉은 시점이었다. 한 공연 관계자는 일부러 숨을 고르게 하는 타이밍에 넣었다고 말했다. 관객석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환호보다 침묵이 먼저 흘렀고 곡이 끝난 뒤에야 박수가 이어졌다. 감정을 소모하지 않고 남겨두는 선택이었다. 이 선택은 우연이 아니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스태프는 손태진이 리허설 때 유독 한 부분에서 멈춰서는 모습을 여러 번 봤다고 전했다. 노래를 잘 부르는지가 아니라 이 곡이 그날 공연의 흐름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계속 확인했다는 것이다. 음악을 결과가 아닌 과정으로 다루는 태도는 여기서도 드러났다. 이 무렵 또 하나의 수치가 조용히 화제가 되었다. 2025년 연말 기준 손태진의 팬 커뮤니티 활동량은 전년 대비 약 35% 증가했다. 단순한 가입자 수가 아니라 게시글 길이와 댓글 참여도가 함께 늘어난 것이 특징이었다. 팬들은 공연 후기뿐 아니라 그의 발언과 선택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노래보다 말이 더 오래 남아왔다는 댓글이 적지 않았다. 보너스 이야기가 단순한 미담을 넘어 해석의 대상이 된 순간이었다. 그 침묵의 장면을 다시 떠올려 보면 사실 가장 큰 소음은 그 이후에 발생했다. 방송 직후 관련 클립은 여러 커뮤니티와 SNS로 확산되었고 짧은 발언 하나가 다양한 제목으로 재가공되었다. 그러나 손태진 본인은 그 열기 속에서도 추가 설명을 하지 않았다. 소속사 역시 별도의 입장을 내지 않았다. 이에 비어 있음은 의도하지 않은 긴장을 만들었다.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이야기가 더 커지는 상황이었다. 이 시점에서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었다. 광고 업계의 움직임이었다. 통상적인 흐름이라면 대중적 호감도가 상승한 연말에 인터뷰와 노출이 늘어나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러나 손태진의 일정표는 달랐다. 실제로 2025년 4분기 광고 계약 건수는 업계 평균보다 낮았다. 대신 협의 단계에서 장기적 이미지 관리에 대한 논의가 길어졌다는 후문이다. 한 관계자는 단기 화제성보다 이 사람이 어떤 기준으로 움직이는지가 더 중요해졌다고 말했다. 중반을 지나며 이야기는 또 한 번 방향을 튼다. 취재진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손태진은 2025년 한 해 동안 개인 기부와 비공개 후원을 병행해왔다. 구체적인 금액이나 대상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정기적인 송금 기록이 확인되었다. 이 사실이 외부에 알려지지 않은 이유에 대해 그는 주변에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말해지는 순간 의미가 달라질 것 같았다. 이 문장은 보너스에 대한 그의 태도와 묘하게 겹친다. 소유와 증명의 거리를 유지하려는 일관된 선택이었다. 여기서 하나의 반전이 등장한다. 연말 한 음악 시상식 리허설 현장에서 손태진은 예정에 없던 짧은 멘트를 남겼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에게 건넨 말이었지만 그 내용은 이내 퍼졌다. 올해는 노래보다 침묵을 더 많이 배운 해였다. 공식 발언도 인터뷰도 아니었지만 이 문장은 그의 2025년을 관통하는 열쇠처럼 받아들여졌다. 그 침묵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었다. 선택의 결과였다. 노래할 때는 감정을 숨기지 않았고 말해야 할 때는 오히려 멈췄다. 이 대비는 사람들의 해석을 자극했다. 왜 울릴 때는 그렇게 솔직했으면서 돈과 관련된 질문 앞에서는 말을 아꼈을까? 그 이유를 단순히 성격으로 설명하기에는 일관성이 분명했다. 클라이맥스는 연말 마지막 공연에서 찾아왔다. 앙코르 직전, 손태진은 잠시 말을 꺼냈다. 긴 설명은 없었다. 올해를 지나며 느낀 건 선택은 언젠가 소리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관객석은 조용해졌고 이어진 마지막 곡은 다시 DearMySun이었다. 그날 공연 후 관객 설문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이 멘트를 꼽은 비율은 40%를 넘겼다. 노래와 말이 같은 무게로 남은 밤이었다. 이제 이야기는 마무리를 향한다. 2025년을 돌아보면 손태진의 행보는 화려한 확장이 아니라 조용한 축적에 가까웠다. 눈물을 터뜨린 OST는 감정의 깊이를 보여주었고 보너스 앞의 침묵은 태도의 방향을 드러냈다. 이 두 선택은 서로 다른 영역에 있었지만 같은 질문을 던졌다. 우리는 무엇을 드러내고 무엇을 남겨두는가? 결국 이 이야기가 오래 남는 이유는 숫자 때문이 아니다. 6억이라는 금액도 차트 순위도 시간이 지나면 다른 기록으로 덮일 것이다. 그러나 울음과 침묵이 교차했던 그 순간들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감정 앞에서는 솔직했고 욕망 앞에서는 멈출 줄 알았던 한 해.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도 말한다. 2025년은 손태진이 가장 크게 소리내지 않았지만 가장 분명하게 들린 해였다고.